하나님은요, 비슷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정확한 방향을 주셨고 정확한 하나님 자신을 우리 가운데 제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고, 즉 나의 삶의 외적 방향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방향으로 맞추고 내 중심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비슷한 얘기가 아니라 정확한 얘기를 하실 때에는 그것만이 우리의 구원선이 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요, 아들을 통해서 정확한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구약부터, 즉 창세부터 지금까지 순간 대충대충 비슷한 이야기를 만들어 가신 게 아니라 정확히 나를, 우리를, 특정 다수가 아니라 나를 지목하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확히 아들을 보내셨고 정확히 아들을 죽으심과 부활로 인도하셨는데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 우리를 정확하게 구원하시기 위해서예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정확히 나를 위해서입니다. 이 모든 성경의 스토리가 정확히 나를 위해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정확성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모든 하나님이 너 사랑, 다른 거 사랑하면 죽는다. 너 세상을 다른 병마를 의존하면 죽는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시적인 사랑해야 될 예상을 예수 그리스도로 주셨고 가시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마음의 그 중심에 모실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얘기하셨는데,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멸망에서 생명으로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방법의 정확함입니다. 이 구원의 방법이 정확할 땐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다른 길로 가면 죽기 때문입니다. 다른 길로 가면 멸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어지는 하나하나의 섭리는 다 정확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다른 건 오늘 기억 못 하셔도 이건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마음에 안 드는 순간이 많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정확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시나리오를 짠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뭔가 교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완벽하게 만들어가고 계시거든요. 왜냐? 하나님은 비슷한 게 아니라 정확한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만나고 그거를 막 강조할 때 하나님이 뭔가를 집중적으로 허용하실 때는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정확하게 하나님이 비슷하게 이루어 가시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정확하게 어떤 목적을 위해 이끌어 가시는데 그 최종적 목적은 예수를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를 우리 중심에 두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